안녕하세요. 현이그린 농장입니다. 요즘 고추 모종을 기르고 있어서 밤낮으로 돌보고 있는데요. 눈을 뜨면 물 주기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보온을 위해서 밤에는 덮어놓고 있습니다. 모종을 트레이에 기를 때에는 물을 주면서 흙이 파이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제 봄에 가장 먼저 심는 작물인 감자 심을 준비를 합니다. 감자 심는 방법은 이전에 찍어둔 영상이 있습니다. 씨감자가 통풍이 되지 않으면 흑색 심부병에 걸리기 때문에 보관에 많이 신경을 써야 합니다. 혼자 일을 하면 이런 단순한 일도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벌써 싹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감자 싹을 틔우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는데요. 그냥 심어도 감자가 나오기는 합니다. 하우스가 있으면 3월 중순에도 감자를 심을 수 있습니다. 감자 싹을 틔우는 동안 비료를 뿌리고 밭을 갈아주고 두둑을 만들어줘야 하는데 비가 많이 내린 날 하우스에 물이 들어왔었는지 진흙탕에 경운기가 빠졌습니다. 로터리와 본체를 분리해서 겨우겨우 빼냈습니다. 친한 누나한테 일을 도와달라고 했는데 이런 일이 처음이라서 그런지 많이 헤매더라고요. 감자의 싹이 나오는 눈을 3개 정도로 맞춰서 잘라주면 됩니다. 감자를 위한 이랑과 두둑의 규격이 있지만 꼭 지키지 않아도 감자는 잘 나옵니다. 농업 쓰레기가 나오는 거에 싫어서 비닐 멀칭은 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이거 다 못 심겠는데?
다만 앞으로 올라올 잡초가 걱정이네요.
죽겠는데?
4월에는 만개한 벚꽃과 함께 감자도 땅을 뚫고 올라오기 시작하는데요. 노지 감자는 지금이 심는 시기입니다. 농장 입구에 벚나무 두 그루가 있는데 매년 눈이 즐겁습니다. 줄기가 올라온 감자는 가장 튼튼한 하나를 남기고 나머지는 잘라줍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